이번에 에어 인버트 이 편이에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laughs> 에어 인버트 할 때 어, 저번 시간에 일 편에서 팔 잡는 위치 이런 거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팔을 펴지 말라고. 그냥 팔을 언제 피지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타이밍 재지 말고 그냥 안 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난 안 펴야지. 아니, 나 안 편다도 아니에요. 안 편다도 아니에요. 나중에 올라가면은 펴야 돼. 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딱 잡, 잡아야지 생각하면은 잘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맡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인버트 할 때 올라가서 일단 준비 자세가 이거잖아요. 이거예요. 손을, 손이 너무 높이 있다고 하면 내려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밑에 잡고, 자, 여기서 펜슬을 한번 해요. 펜슬, 펜슬, 펜슬 하면서 오른쪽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 들고 무릎 뻥. 자, 어. 요렇게 한번 연습해보세요. 처음부터 이게 다리 휘둘리면서 나가서 무릎 쫙 펴고 딱 이게 좀 잘 안 되니까 처음에 진짜 너무 안 된다 싶을 때는 자, 올라가가지고 펜슬, 일단 펜슬이 잘 안 된다. 펜슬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펜슬. 펜슬 이거 연습하세요. 이거 배에 힘주고 여기에 힘주고 광배근에 힘주고 쫙 버티는 거, 이걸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올라가서 인버트 할 때 빨리 다리를 얼른 차가지고 넘겨야지 걸어야지 생각을 하다 보면 마음이 급해가지고 올라가자마자 다리가 막 휘둘러지면서 이렇게 막 모양이 좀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여유 있게 난 잘해, 나는 프로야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오늘은 꼭 성공할 테야 하면서 올라가서 펜슬을 한번 여유 있게 후 옆으로 무릎 딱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무릎 굽히는 거 처음에 무릎 굽히면서 하셔도 돼요. 이제 우리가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성공해서 어떻게 하면 뒤집어서 이렇게 정확한 자세를 만들지? 그거를 지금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이게 펴서 진짜 도저히 안 된다. 그거를 일단은 접고 이 무릎을 접어서 탁 펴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 무릎 접을 때 무릎 접기 전에 무릎 접기 전에 펜슬 여유롭게 한번 펜슬 한번 하세요. 펜슬 한 바퀴만 돌아야지 하면서 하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빼꼼히 하면서 앞으로 몸을 내밀면서 옆구리를 붙여가지고 뒤집는 거예요. 여기다 지렛대 지렛대 얘가 딱 대져가지고 딱 넘어가는 거예요. 아무데나, 아무데도 안 되고 하면 너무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또 막 이렇게 막 달려와가지고 얘를 딱 하면 이제 갈비뼈가 나갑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연습해볼게요. 그럼 이 편 여기까지 하고 삼 편에서 다시 만나요. <laughs> 안녕!